여보세요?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디바 할까? 수비는 말고.
근데 <clears throat> 오셨나? 밥들 아 오셨구나.
밥 먹으러 갔어? 가지 말라 그랬는데?
어, 아니, 그건 아니고 혹시 가셨나 해가지고.
아, 애, 애, 애가 없는데?
아 있어?
스토커 없는데? 불러와라야.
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? 게임 시작! 그쪽이 명사수란 소문이 있던데 나보다는
일시정지해.
있는 거 같은데?
별로라 유감이겠어.
에야,
그렇게 높은 콧대는 맞추기가
맞다. 알았어.
뭐, 뭐 언제 시작했어?
쉽지 누구보다
집중 안 하지?
화물을 멈춰!
화장실 갔다 왔는데.
똥 쌌구나.
전화 왔었어요.
전화요?
네.
어, 너 계속 전화 와가지고 여보세요 했는데 안 받더라고.
빨리 골라.
누구야?
위도우 있네요.
여자친구.
네.
내 남자고요.
남자친구.
뭐, my boyfriend.
해저드! 위도우.
그래서
아, 갑자기 위도우 마렵네.
아,
위도우 있다고 하니까.
뭐야.
위도우 여기 화물 옆에 있어요. 위도우.
잡아야지 잡아야지.
하나 반피에요.
병 먹은 거 아니야?
가가가가가 고고고고고.
어, 난 해저드 잡고 못 잡을까? 힐 밴 안 될까? 나이스 힐 밴!
해저드 힐 밴.
방금까지. 나 잔대. 키리필. 방울바지. 나 힐 밴이야.
해저드 힐 밴. 나이스.
음, 음.
해저드 힐 밴.
힐 밴인데? 해저드? 잡을까? 방울은 못 먹네.
홍갈.
나이스 해줘요. 차 이거.
힐 밴 삼 초, 일 초. 선생님도 떨어졌다.
어, 나 잔다!
저 다시 올라가는 중.
뒤에서.
선생님.
선생님, 나 아파요.
아 빡세라.
우리 아나 지켜주는.
저 있을게요. 선생님 죽었다.
안 돼. 나 또 잔다. 진짜 그만 뛰어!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!
<laughs> 하늘을 자폭 날렸는데. <clears throat> 아깝다. 이거 뭔가 딸기 처리가 안 되냐?
이건 몸풀기일 뿐이야. 저쪽이에요.
아, 빠지면 재워지네. 나이스.
나이스. 해저드 힐 밴.
힐 밴인데 못 따라갈 듯?
앞으로 와.
아, 아, 손목 빠졌다.
거점 쪽에 위도우.
응. 아, 무슨 필? 위도?
아, 자꾸 힐 밴 나한테 까냐? 질풍 받기도 전에 힐 밴 맞고 가네.
아이고.
안 먹어지노.
야,
저 뒤로
해저필,
뭐야.
잠깐 뺄게요.
해저필.
아이고, 죽었다.
찍어둔대 저거 위도.
아, 나 매트!
천천히 때려. 위도 천천히 때려.
또 어딨어?
뭐해? <laughs>
늦게 잡았어, 늦게 잡았어.
힐러 가는 중이요.
얘 나노 없어, 얘네.
앞으로 먼저 뛰자, 그냥.
별로 없는데?
수면 없어요?
야, 힐러 교환받고 나 용검 있어.
바뀌었어요?
겐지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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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부터 해봐, 겐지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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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말고 겐지부터.
어디가?
나이스.
<laughs> 갔다. 왼쪽 궁 있음, 이거. 나 자폭 있고. 힐러 하나 바꾸는데 디바, 아, 브리했다.
브리기테.
돌려가지고 했나 본데.
힐 밴.
벤처 오른쪽으로 돌아요.
많은데. 하! 아깝다. 못 들어갔어.
우리 재웠고.
예.
아유, 케어했는데.
엘베터?
개피에요?
안에 힐러 다 있는데, 방 안에.
이제 빼야돼 이제 빼야돼 이제 빼야돼 이제 빼야돼 이제 빼야돼.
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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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 자리 하나 왔어, 자리 하나 왔어, 자리 하나 왔어. 아이, 무서워.
우리 애쉬 없어요. 네, 도착했어요.
힐 밴.
힐 밴, 대박.
겐지 one이야?
이건 너무 온데?
자리야 너무 피싱했는데? 반피, 자리야 반피, 자리야 반, 자리야 반, 자리야 반. 자리야 봐봐, 자리야 봐봐. 나이스.
안 돼!
나이스.
나 죽었다. 에이삼. 밑에, 밑에 소전 있는데?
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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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전.
아이고.
아이고.
적을 발견했어요.
음, 난 가위바위보를 착실히 해- 해내는 편이야.
<laughs>
<laughs>
나이스.
또 바꾼다, 또 바꾼다!
아 저기도 바꾼다. 저기도 바꾼다.
오케이, 나, 나 안 나가.
<laughs> 어 하이퍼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해, 너. 어, 해저드? 어, 나 자리야 해.
야 근데 저기 어차피 윈뽕 저기 뭐야 갬뽕이야. 조심해야 돼.
나 자리야 할 거야.
해저드.
저 뒤로 잠깐 뺄게요.
소주 슬라이딩 빠진 거.
어, 겐지 안 보인다.
괜찮아 괜찮아.
야, 이제 케어 못해.
아이고.
죽, 준 거다잉.
아이고. 어우 아프다.
뭐야, 이거 해저드. 해저드 내절인데?
아이고.
아이고, 나 잔다.
좀 볼 수가 없.
어머? <laughs> 어디까지 와?
우리 힐러 없어요.
음.
야, 랠리뱀.
일 분 삼십오 초.
괜찮다? 그래서 완, 완빵하면 돼. 뭐야, 이거.
나로 줘볼래요?
아니 해저드 개핀데. 앞으로 정리할까요?
이미 빼가지고 전혀 못해.
그럼.
가버렸어.
<clears throat> 밥 먼저 깔래요?
네.
올 때?
들어오면 해서 들어오면 돼. 우리 오른쪽에 오고.
뭐 이쪽에 끌게요.
달리지?
힐 밴.
어 안 깔을게요.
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써야 돼, 써야 돼! 오케이, 싸게 막았다. 아우. <clears throat> 이번에 궤도로 막아요?
네.
와, 진짜.
궤도는 무조건 정면으로 할 거야? 그냥 정면으로 쭉 따라와야 돼? 그 길 따라서?
알, 알겠어, 알겠어. 어, 준이 바꾼다.
자탄도 있어요?
있어?
그냥 바로 박아도 돼.
힐라인한테 박- 박았어. 힐라인 뒤에 박았어.
네 뭐.
아야.
다 필, 다 필. 아니요?
응.
겐지 필인데?
맞잖아.
나이스.
했다, 했다, 했다.
오, 나이스.
안 써줄 건데?
에너지가 없었어. 그래가지고.
내 거 공 있다고 했잖아.
근데 내 에너지가 없어.
자탄 받고 자방 빠져서 죽었어. 근데 자탄은 박았어. 알아.
<laughs> 나이스.
내가 뒷라인 못 봤어. 짜식아.
어, 반갑습니다.
나이스.
이거 말고 귀여운 표정으로 해주세요.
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.
뭐더라? 어어어어.
<laughs>
자, 그럼 이번 임무를 시작해 보시죠.
이것도 있잖아. 이거.
어, 저거 귀엽다.
<laughs> 이거 귀엽죠?
응. 따봉 디코 닉네임으로 했었는데.
이거 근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쳐요?
그 평소에 계속 많이 쓰는 이모티콘이라.
어.
음.
태양계 최고의 팀이로군요.
<laughs> 어, 저런 것도 좋다.
잠깐만, 저거 맨날, 째가 맨날 쓰는 거 너. 안 났어. 짹짹이 같은
저 귀여운데.
애쉬.
그래?
와우.
어우, 쉣.
아, 왜 파라드니까 애쉬 위도우야. 아이.
<laughs>
진영 다 깼어. 여기 아라 떨궜다. 아라커.
쫄붕이 나왔어요.
피 한 번만 해줄 사람? 감사합니다.
솔저 반피에요? 일 층으로 개인적으로.
둘 다 바꾸는데? 디바 할 것 같은데? 야, 우리 화물 안 밀리는 거 알고 있어, 혹시? 완전 몰랐지. 내가 방금 알려준 거야.
통갈.
디바원, 디바원.
화물 밀게요.
통화
오, 죄송해요.
아이고.
이거 내가 힐러 잡고 있어서 못 나옴. 어, 나 잔다.
힐 밴인데 디바. 아, 먹었다. 디바가.
아!
점프 한 번만 더.
수리는 잡고 감. 야, 다 개피야, 근데. 안 되겠죠?
야, 퍼 버릴게요, 저.
우리 화물이 안 밀렸어가지고. 아.
우리 여기 끝에 있어.
우리 까비 못 어, 좀만 하면 나는
어, 나이스.
꼭 가자, 그러면.
브리원이야, 브리원이야.
근데 히- 아나랑 다, 다 빠졌다. 여기, 여기 안에 다 있어?
겐지도 원 나이스.
어, 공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. 이거 애, 애들 좀 들어오면
오케이.
안 나죠.
원숭이 보이면 되죠?
어차피 오른쪽으로 올 거임.
응.
솔저 반피.
네, 까먹고 있어서 못 나오거든.
아이고.
엘리.
아, 아이고, 죽었다.
나이스, 나이스.
솔저 개피.
어,
뭐야, 뽕도 줬어?
겐지도 공 차요.
뽕 안 줘도 됐는데.
아, 나, 아니야, 이거. 그, 뭐지, 목표에 내가 죽을 뻔해가지고.
까비, 까비. 굿, 굿.
그냥 여기 달려.
원숭이 좀 빠진 건데.
위도 다시 나옴.
못 나갔어. 깊게 나가면 필!
필.
어, 완전 개피인데.
아, 아깝다. 진짜 필! 어허, 나 궁 있어.
아쉽다.
아이고.
아이고. 죄송해요. 제가 빠져가지고.
음, 음.
이러면 우리 위도우 한번 더 해도 될 듯?
레오 필.
이거 핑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.
아야, 없어요.
넵.
원숭이 쳐봐, 원숭이 쳐봐, 쳐봐, 쳐봐. 나이스.
나이스.
아랑 이찬이 먹어요.
나 잔다.
네.
이 층 먹어, 이 층. 일로, 일로 올라가, 일로 올라가요. 일로 올라가요.
브리, 브리, 브리. 둘 다.
백.
아! <laughs> 살았어.
나오는 거에 오버클럭 열 개요, 그냥.
넵.
네.
위도 있어야 돼. 안 해, 아. 핑 박지.
응.
<laughs>
이거 못 나와, 이거. 나노겟. 나 잔다. 수면 없고.
겐지 개피.
아씨, 필인데? 어, 나이스.
우리 재웠는데.
어, 나이스.
우리 개피. 아이고. 위도 핑 찍었어요.
잡았지롱.
나이스.
야, 준호야, 너 혼자 잘 살아있는다.
나이스.
삼십육 킬 뭐냐, 이거?
어?
<laughs> 뭐 잘못된 듯?
어, 힘들어. 그러니까 잘 해봐. 아유.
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잖아.
근데 다 잘하고 있어. 별말 안 하잖아.
맥크리.
헤드 나왔다.
아, 바스티온 뭔데, 이거? 아, 바스티온 나왔어? 미안합니다. 아, 나 궁이.
안 돼.
<clears throat> 됐어, 됐어.
저 물려.
바스 나왔어.
열받네.
해킹이야, 해킹이야. 천천히 해봐.
앉았어, 앉았어, 앉았어. 못 가, 못 가. 뭐야, 맥크리 여기. 잡아줘.
이득이다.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거기도 와, 와, 와요? 저거 없을 때 가야 돼.
우리 가름? 왼 반피.
원숭이. 아이고.
아, 잔다.
이거
뒤에 해저드?
내 방. 아.
저 죽어요, 이제.
진짜도 반피.
나 어디 가냐?
해킹이야.
예, 해저드. 화물에 해저드, 화물에 해저드.
잠깐만. 민스 살려야 돼서.
해킹이야.
오, 나이스.
아! <laughs> 해봐!
응, 끝났어, 끝났어.
오, 나이스.
나이스. 아, 나이스.
조커픽 어땠는데?
나이스. 야, 팥지 왜 이렇게 많이 먹어?
맞지, 야무지게 먹었는데. 오, 수면 무빙.
까비.
아깝다.